안녕하세요. 회생의 팁 김웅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신청 서류 중에서 채무증대 경위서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채무증대 경위서란 진술서에 첨부하는 별지를 말합니다. 이 진술서란 개인회생 신청 시 제출하는 서류로 학력, 경력, 이 채무 발생 경위 등을 기재하도록 양식화되어 있습니다. 이 양식화되어 있는 진술서에 별지로 첨부하여 함께 제출하는 것인데 자필이나 컴퓨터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 변호사 사무실에 사건을 맡기는 경우에도 직접 작성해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이 채무증대 경위서는 채무자가 어쩌다가 빚이 많아져서 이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밖에 없게 되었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개인회생에 임하고 있는지를 쓰시면 됩니다. 어떤 분은 어차피 변제금은 청산가치, 월평균 수입으로 자동으로 결정되고 이 양식화된 진술서도 제출하는데 굳이 채무증대 경위서까지 힘들게 제출할 필요가 있냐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필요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법원이 개입할 여지가 없는 아주 단순한 사건인 경우에는 굳이 채무증대 경위서를 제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법원이 개입할 여지가 없는 사건은 매우 드뭅니다. 주식이나 도박으로 부채가 발생한 경우에는 청산가치에 반영하라는 요구가 나오고, 개인 채권자에게 변제한 경우에도 청산가치에 반영하라고 합니다. 수입이 조금 불투명하면 변제금을 올리라고 하고, 또 부양가족으로 인정하기가 애매한 경우에는 부양가족에서 빼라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채무자가 추가 생계비를 신청한 경우에는 그 인정 여부를 법원에서 재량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법원의 선처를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법원에서 개입할 여지가 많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법원에게 좋은 인상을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채무자가 법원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바로 이 채무증대 경위서입니다. 도박이나 이 사행성 행위로 이 채무가 많아진 채무자에서 법원에서 불이익을 주려고 했다가도 이 채무증대 경위서를 보니 개인회생에 임하는 자세가 매우 진지하고 성실하면 그 정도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 생계비 인정이 필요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채무자에게 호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법원에 좋은 인상을 주었다고 해서 반드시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기 때문에 당연히 활용하셔야 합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을까? 변호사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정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성스러운 글은 글솜씨가 있거나 자필로 쓴 글이 전혀 아닙니다. 글이 매끄럽지 않아서 이렇게 술술 읽히지 않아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어떻게 써야 정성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는지 말씀드리기 좀 어렵지만 제 경험으로는 쓰시는 분 마음에 정성이 담겨 있으면 글에서도 느껴집니다. 이 짧은 시간에 빨리 끝내야지 이런 마음을 먹으면 결코 정성이 담긴 글은 나오지 않습니다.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이 채무가 발생할 당시 상황을 천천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당시 상황을 있는 그대로 쓰세요.
채권이 여러 건인 경우에는 모든 채무의 발생 경위를 자세히 쓸 필요는 없습니다. 이 대표적인 몇 건에 대해서만 자세히 쓰시면 됩니다. 그래도 도저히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그냥 빚이 발생하던 당시 상황을 시시콜콜 자세하게 쓰시면 됩니다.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했습니다. 이 법률적인 것은 변호사에게 맡기거나 여기저기 자문을 받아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채무자 본인이 개인회생에 진지하고 성실하게 임하고 있다는 것을 법원에 알릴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채무증대 경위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정성이 개인회생에 더 좋은 결과로 연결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회생의 팁 김웅 변호사였습니다.